오늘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어, 다 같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색깔 예배 찬양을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예배를 받아주세요. 검은색 마음을 가지고 왔어요. 용서해 주세요. 빨간색 십자가 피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하얀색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있는 처소에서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한마음으로 찬양하며 기도하고 말씀드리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상 모든 나라들이 코로나십구로 고통 속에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하루속히 코로나십구를 물리쳐 주셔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주변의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사순절의 의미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험한 십자가를 지시고 힘들고 아픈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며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들을 멀리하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순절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거-, 건강을 지켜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들려주시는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십 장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아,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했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속에 우리가 어, 다시 한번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보도록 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믿음으로 만족해요. 믿음으로 만족해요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혹시 어, 야단을 맞거나 매를 맞아본 적이 있나요?
네.
<laughs> 왜 야단 맞을까요?
아,
어, 잘못해서. 또 어떤 친구들은 동생과 싸우다가, 어떤 친구들은 부모님과 부모님 말씀을 안 듣고 그러다가 야단 맞은 친구도 있고, 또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야단 맞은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매를 맞아본 적이 있나요 혹시? 아, 매를 맞아본 친구들은 없군요. 매를 맞으면 우리 친구들 어떨까요? 되게 전도사님 생각할 땐 되게 아플 것 같아. 그쵸? 그래도 어떤 친구들은 만약에 매를 많이 맞으면 아파서 소리를 막 꽉 지른 친구도 있을 것이고, 어떤 친구는 팔짝팔짝 뛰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어떤 친구들은 엉엉 우는 친구도 아마 있을 것 같죠.
예, 많이 아픕니다.
참, 어? 속상할 것 같아, 매를 맞으면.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 나오신 분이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 어, 매를 맞았는지 이런 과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디로 갔냐면 빌립보라는 도시로 갔어요. 어디요? 빌립보.
빌립보.
빌립보라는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냐면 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돼요. 귀신 들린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은 뭘 쳤다고요? 점을 쳤어요. 그래서 점을 쳐주면서 돈을 벌어요. 그리고 그, 어, 점치는 여종의 주인은 그 여종이 벌어다 준 그 많은 돈을 받으면서 아주 기분 좋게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종이 바울의 일행들을 따라다녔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일행들을 따라다니면서 그 이상한 목소리로 이 귀신 들린 여인은 자꾸 말했어요. 이 사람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야. 이 사람들은 구원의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야. 아, 자꾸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게 하루 이틀 며칠 동안을 똑같이 잘, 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이 귀신 들린 여인이 자꾸만 소리를 질렀어요. 그래서 이게 이 바울이 참다가 못한 바울이 그 여인을 향해서 소리 질렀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그 여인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와라 했더니 그 여인 속에 있던 귀신이 그만 나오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그 여인이 어떻게 돼요? 점을 칠 수가 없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귀신이 나가자 이 온전한 정신을 가진 이 여종을 보고 이 주인이 화가 난 거예요. 왜? 더 이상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이게 수입원이 떨어진 거예요. 돈을 더 이상 벌어주다 주지 못하니까 이 주인이 매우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렇게 바울과 실라를 갖다가 이 사람들이 붙잡았어요. 그리고 끌고 가요. 이 사람들, 당신들이 무슨 일을 잘못한지 아요? 하면서 확 끌고 갔어요. 어디로 끌고 갔냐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끌고 갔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인데 우리 성을 너무너무 소란스럽게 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벌을 주세요 하면서 이 끌고 간 그 점, 점치는 여종의 그 뭐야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끌고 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자들을 옷을 벗어서 찢어버리고 매를 쳐주시오 하면서 아주 그렇게 말하자 그 관원이 어떻게 하냐면 이 관리들이 정말로 이 사람들이 자 성을 소란스럽게 했단 말이지. 그래, 성을 소란스럽게 한 사람들은 벌을 받아야지. 자, 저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시오. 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옷을 찢긴 채로 감옥에 가두게 됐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발에 착고를 채워진 채로 감옥에 가뒀다고 했어요. 착고. 우리 친구들 착고가 뭐예요? 착고는 이제 착고가 뭐냐면 죄수들이 움직이지 못하게 수갑이나 또 이게 뭐야 발에다가 족쇄를 채우거나 또는 철고랑을 이렇게 하거나 쇠사슬로 죄수들을 못 가게 꽁꽁 묶어놓는 그런 걸 착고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도 이제 착고에 죄인 채 감옥에 들어가게 됐어요. 전도사님이 전에 유럽에 가서 로마에를 갔는데 바울이 갇혀있는 그 감옥을 가본 적이 있어요. 지하로 쭉 내려갔는데 거기에 바울이 갇혀 있었다는 그 감옥이 있었어요. 바닥이 튼튼한 돌로 돼 있었고요. 사면 벽이 다 돌로 돼 있었고 가운데가 쇠사슬로 묶을 수 있는 고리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아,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그런데 그곳에 바울이 이제 이렇게 감옥에 들어가게 돼요. 그런 곳에. 그래서 이 바울과 실라는 이제 죄가 없으면서도 둘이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들어가면서 불평을 하지 않았어요. 감옥 속에서 이분들이 하는 것을 봤더니 기도하고 찬양을 했어요. 하나님, 저희들의 생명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이들은 감옥 속에서 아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바울과 실라는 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만족했어요. 만족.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보면 바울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족이 뭐예요, 여러분? 자족. 자족은 내가 충분하다고 여기는 그런 만족감을 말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자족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공급자고 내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늘 충분하다고 여기는 이것을 자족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성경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보면 다윗은 어떻게 자족하였는지 그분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로 이 목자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다윗은 이렇게 만족, 자족하는 그런 고백을 했어요. 오늘 믿음으로 만족해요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삶 속에서 만족하고 있나요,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기도했던 것은, 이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만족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인도해주고 그들의 삶 속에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고 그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만족하고 자족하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런 귀한 신앙을 또 귀한 믿음을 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참으로 우리도 이렇게 어려움과 힘든 과정에서도 믿음으로 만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라고 고백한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의 이웃과 이 나라와 고통 속에 있는 전 세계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고통 속에서 기도하며 찬양했던 바울과 실라처럼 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올려드릴 때 이 시간 각 가정에서 이 영상을 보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또한 예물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준비하여 놓고 그 예물을 나중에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우리 친구들 마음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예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이 예물을 드리는 그런 모습처럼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한 주를 살아갈 때에도 건강하게 지혜롭게 또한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 소망하며 한 주간 동안 우리 모든 친구들 건강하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가 힘들고 우리 주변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초등부 모든 친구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한 주간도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로 더욱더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후에 교회에서 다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지금 각 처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유년부, 초등부 우리 친구들과 또한 우리 모든 선생님들 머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노라.
아멘.
아멘.